지역 간 의료 어, 격차 아, 해소가 좀 시급한 것 같습니다. 이게 앞서 뭐 다양한 얘기를 나눴습니다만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좀 어떤 방안들이 필요한지 이제 세 분 또 어, 각자의 <laughs> 의견을 얘기하는 시간이 왔습니다.
음, 음.
우리 이 기자님부터 얘기해 주실까요?
저는 일단 지역 간 의료 격차라는 게 두 가지 측면에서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하나는 경북과 경북 아닌 곳 간의 의료 격차, 지금까지 얘기했던 부분이 그런 부분인 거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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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음,
이제 경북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의사 수도 적고 병원도 적, 적다라는 건데, 안으로 좀 더 들어가 보면은 경북 안에서도 의료 격차가 굉장히 크거든요.
네, 음, 음,
일단은 경북은 그것부터 이렇게 보정하는 정책적 고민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돼요.
네,
특히 경북 북부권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, 의료 인프라가 사실상 없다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인데, 안동의료원이 있긴 하지만, 안동의료원이 있지만은 그것도 공공 영역에서 커버할 수 있는 한계가 있고, 저희가 이천십팔 년도에 그 북부권 관련돼서 어, 여성들의 삶 이쪽으로 해서 취재를 좀 해본 기회가 있었는데, 그때 얘기 나왔던 것도 어, 특히 강조돼서 나왔던 게 이제 산부인과 분만할 수 있는 곳이 없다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거든요.
음, 네, 음, 음, 예, 음, 음,
그래서 경북 영양에서는 그 분만을 하려면은 한 시간을 차를 타고 가서 안동에서 나와야 된다라고 했었는데, 그런 곳이 경북 북부권에만 어, 당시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저희가 확인한 게 세 곳이었거든요.
음, 음, 네,
뿐만 아니라 소아과 병원도 잘 없어서 이제 소아 아이들이 아프면은 갈 병원이 없는 곳도 굉장히 큰 고민거리다, 고, 고민거리다라는 게 당시 그 경북 북부권에서 만난 엄마들의 고민거리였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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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러니까 어, 의료 격차 해소에서 대구, 경북이 어떤 뭐 외부보다 경북 밖에보다 좀 더 좋은 그 병원을 가지고 오는 것, 유치하는 것에 고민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, 대구에서도 이 격차를 줄이려고 하는 어떤 인프라 투자에 대한 고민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경북은 전반적으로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.
음, 음, 네.